네, 오늘은 내가 이제 내 주변 친구들이나 이제 그 직장 동료들이나 이제 보면은 이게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대화를 했을 때 이제 막 대화하다가 이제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떤 피드백이나 조언을 해줬어요. 해줬는데 이제 그 사람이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 내 얘기를 듣지 않거나. 근데 이런 사람들을 그러니까 상대방이 뭐 그렇게 좀 반응이 안 좋다고 해서 이제 내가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이렇게 기분 나빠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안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 이런 걸 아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걸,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걸 잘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대화할 때 보면 내가 어떤 의견을 낸다고 해서 내 의견이 100% 맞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뭐 어떤 걸 내 의견이나 뭐를 이제 잘 안 들으려고 한다. 잘 안 들으려고 하면은 그냥 아, 그 사람은 그런가 보구나 하고 이제 그냥 그렇게 좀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못 넘어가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laughs> 그냥 좀 이렇게 뭐지 1단계 2단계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안 넘어가고 꼭 그런 걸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뭐 저 사람은 어떻니, 이 사람은 어떻니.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살면 살기가 어렵다는 말이니까 그러니까 자신도 피곤하고 몸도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아, 그런 사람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거를 좀 이 넘어가는 거 자체가 어렵다면은 좀 그냥 쉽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러니까 보면 그러니까 사람들 운전 많이 하잖아요. 운전하다 보면은 끼어드는 사람도 있어요. 끼어드는 사람도 있고 막 갑자기 끼어들고 깜빡이도 안 켜고 갑자기 끼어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러면 그 사람 앞에 차를 세우고 따질 겁니까? 그렇게 하다가 사고 나면은 누가 책임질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네, 화이팅!